김영희 어머님은 남편께서 돌아가신 후 작은 방 2개 있는 아담한 다세대 주택으로 옮겨 10년을 사셨습니다. 혼자 지내시기에 불편함은 없어 보였는데 돌아가시기 전까지 어머니의 공간은 방 한 개뿐이었습니다. 남편께서 갑자기 돌아가셨기 때문에 정리 못하고 남기신 짐들이 많았습니다. 책들도 많았고 오랫동안 수집해 오신 각종 자료들도 많았습니다. 어떤 짐들이 있었는지 제대로 확인도 못하고 박스에 일단 넣어두기만 한 채로 10년이 더 지났습니다. 언제 한번 날 잡고 정리해야지 생각만 하다 그렇게 되었습니다. 김영희 어머님이 돌아가신 뒤 그 짐들에 대한 숙제는 자식에게 넘어갔습니다. 숙제를 물려받은 자식이 서둘러 정리를 못한다면 또 다른 누군가에게로 이어질 것입니다. 안녕하세요. 인생의 향기입니다. 여러분, 지금 댁에 있는 물건들을 한번 천천히 둘러보십시오. 거실 한쪽을 차지한 육중한 장식장, 베란다 창고에 켜켜이 쌓인 박스들, 장롱 깊숙이 넣어둔 비단 이불들. 아마 물건 하나하나마다 사연이 있고 추억이 있고 언젠가는 쓸 때가 있을 거라는 믿음이 묻어 있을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의 눈에 소중한 재산이고 추억으로 보이는 그 물건들이 그리 멀지 않은 미래에 자식들의 눈에는 무엇으로 보일지 아십니까? 죄송합니다만 그것들은 자식들에게 그저 치워야 할 짐, 더 적나라하게 말하면 돈을 주고 버려야 할 거대한 쓰레기일 뿐입니다. 제가 사는 지역을 기준으로 장롱 하나 폐기하려면 최소 10,000원 이상이 듭니다. 거실장 15,000원, 액자 2,000원, 이불 2,000원, 헬스기구 5,000원 등 버리는데 돈 드는 세상이 된 지 오래입니다. 평생을 아끼며 모아온 그릇 세트, 아까워서 몇 번 입어보지도 못한 고급 양복, 자식들 주겠다고 10년 넘게 묵혀둔 꿀단지들. 그 모든 것이 부모님이 떠나시는 순간 폐기물 스티커가 붙어야 하는 처치 곤란한 덩어리로 변합니다. 유품 정리 업체에 전화를 하면 보통 1톤 트럭 한 대당 비용을 받습니다. 적게는 수십만 원에서 짐이 많은 집은 수백만 원, 심지어 1,000만 원 가까이 청구되기도 합니다. 자식들은 부모님의 장례 비용을 치르느라 경황이 없는 와중에 부모님이 남긴 물건을 치우기 위해 또다시 목돈을 써야 합니다. 트럭 기사님이 짐을 싣고 떠나는 그 뒷모습을 보며 자식들은 무슨 생각을 할까요? 아이고, 우리 어머니가 이걸 얼마나 아끼셨는데 하며 눈물을 흘릴까요? 아닙니다. 10중 8구는 이렇게 말합니다. 어휴, 속이 다 시원하다. 어머니는 도대체 왜 이걸 다 끌어안고 사셨을까? 이 말이 너무 매정하게 들리시나요? 자식들이 불효자라서 그럴까요? 아닙니다. 이것은 효심의 문제가 아니라 현실의 문제입니다. 우리는 흔히 죽음을 준비한다고 하면 수의를 마련하거나 묘자리를 알아보는 것만 생각합니다.
하지만 진정한 마무리는 내 몸이 떠난 자리에 무엇을 남길지를 결정하는 것입니다. 스웨덴에는 데스클리닝이라는 문화가 있습니다. 죽음과 청소를 합친 말입니다. 내가 죽은 후에 가족들이 내 물건을 처리하느라 고생하지 않도록 살아있는 동안 불필요한 물건들을 미리미리 정리하는 삶의 태도를 말합니다. 이것은 단순히 죽음을 기다리는 우울한 작업이 아닙니다. 오히려 남은 생을 더 쾌적하고 안전하고 우아하게 살기 위한 인생의 리모델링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나이가 들수록 집은 휴식의 공간이어야 합니다. 그런데 물건이 주인이 되어버린 집은 어떻습니까? 청소하기 힘들어서 먼지가 쌓이고 쌓인 물건에 걸려 넘어질까봐 조심해야 하고 어디에 뭐가 있는지도 몰라서 또 사고 맙니다. 결국 물건을 이고 지고 사느라 정작 사람인 내가 쉴 공간은 없어지는 주객전도의 상황이 벌어집니다. 많은 어르신이 착각하는 것이 하나 있습니다. 내가 나중에 가면 이 좋은 자개장은 큰딸 주고 저 도자기 세트는 며느리 줘야지. 죄송하지만 그건 어르신만의 달콤한 상상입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의 아파트 보셨습니까? 붙박이장이 다 되어 있어서 가구를 들릴 자리가 없습니다. 인테리어 취향도 어르신 세대와는 완전히 다릅니다. 심플하고 모던한 것을 좋아합니다. 거기에 육중하고 화려한 자개장이나 묵직한 돌침대가 들어갈 자리는 없습니다. 자식들이 어머니, 그거 저 주세요 라고 하지 않는 이상 그 물건들은 자식들의 집에 들어가는 순간 공간 파괴자가 됩니다. 받기 싫은데 억지로 받아서 창고에 처박아 두거나 부모님 눈을 피해 몰래 돈을 주고 버려야 하는 짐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자식들에게 유산을 남겨주지는 못할 망정 처리 비용이라는 빚을 남겨서야 되겠습니까? 내가 떠난 자리에 자식들이 와서 내 물건을 정리할 때 우리 어머니는 참 정갈하게 사셨구나. 남기신 물건이 몇 개 없네. 이건 내가 평생 간직해야지. 라며 물건이 아닌 추억을 챙길 수 있게 해줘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나이 듦의 품격이고 마지막까지 자식에게 베풀 수 있는 최고의 사랑입니다. 혹시 지금 영상을 보시면서 아이고 저거 내 얘기네 하고 뜨끔하신 분들 계십니까? 아니면 그래도 이건 비싼 건데 하며 여전히 미련을 못 버리는 분들이 계십니까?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말씀을 끝까지 들으신다면 아마 오늘 당장 쓰레기 봉투를 사러 나가시게 될 겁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우리의 집을, 아니 우리의 인생을 가볍게 만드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그래도 아직 마음 한구석에 이런 생각이 드는 분들 계실 겁니다.
그래도 이게 얼만데? 내가 이걸 살 때 낸 돈이 얼만데 버려? 언젠가는 다 쓸 때가 있겠지. 유행은 돌고 도는 거라잖아. 자, 오늘은 그 아깝다는 생각의 실체를 아주 냉정하게 계산해 드리겠습니다. 우리가 물건을 버리지 못하는 가장 큰 이유는 과거의 가격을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30년 전에 산 자개장, 20년 전에 큰맘 먹고 산 밍크코트, 10년 전에 산 최고급 러닝머신. 살 때는 수백만 원을 줬으니 지금도 그 가치가 있을 거라고 착각합니다. 하지만 죄송합니다. 중고나라나 당근마켓에 한번 올려보십시오. 그 육중한 가구들 가져가라고 공짜로 내놓아도 운반비 비싸다고 아무도 안 가져갑니다. 러닝머신. 옷걸이로 전락한 지 오래된 그 기계는 돈을 주고 폐기물 업체에 맡겨야 나갑니다. 결국 그 물건들의 현재 가치는 0원이 아니라 내다 버리는 비용인 마이너스입니다. 과거에 지불한 돈은 이미 사라진 돈입니다. 경제학에서는 이걸 매몰 비용이라고 합니다. 이미 엎질러진 물을 주워 담으려고 내 남은 인생까지 그 물건들을 보관하는데 낭비해서야 되겠습니까? 더 무서운 계산을 하나 해드리겠습니다. 바로 공간 비용입니다. 여러분, 지금 살고 계신 집 평당 얼마입니까? 서울이나 수도권 아파트라면 평당 3천만 원, 5천만 원이 훌쩍 넘습니다. 지방이라도 평당 1천만 원은 하지요. 자, 베란다 창고를 한번 열어보십시오. 안 입는 옷, 고장난 선풍기, 며느리가 사왔는데 안 먹고 둔 건강식품 박스들. 그 짐들이 차지하고 있는 공간이 딱 한 평이라고 칩시다. 만약 우리 집이 평당 3천만 원이라면 여러분은 지금 3천만 원짜리 땅 위에 쓰레기를 모시고 사는 꼴입니다. 그 한 평을 비우면 다리를 뻗고 쉴 수 있는 안락의자를 놓을 수도 있고 손주들이 왔을 때 마음껏 뛰어놀 공간이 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그 금싸라기 같은 공간을 죽은 물건들에게 무상 임대해주고 계신 겁니다. 물건이 집주인이고 내가 얹혀 사는 격이지요. 이게 얼마나 큰 낭비입니까? 냉장고도 마찬가지입니다. 냉장고 파먹기라는 말 들어보셨죠? 어떤 댁 냉동실을 열어보면 3년 전 추석에 남은 전, 2년 묵은 고춧가루, 정체 모를 검은 봉지들이 꽉 들어차 있습니다. 그게 다 전기세입니다. 꽉 찬 냉장고는 전기를 훨씬 많이 먹습니다. 먹지도 않을 음식을 차갑게 유지하느라 매달 전기세를 내고 결국 나중에는 상에서 음식물 쓰레기 처리 비용까지 냅니다.
돈을 2중, 3중으로 버리는 셈입니다. 가구 이야기도 좀 해볼까요? 거실에 큼지막한 4인용 가죽 소파가 있습니다. 그런데 정작 어르신들은 어디 계십니까? 소파 아래 바닥에 앉아서 소파를 등받이로 쓰고 계시죠. 무릎 관절에도 안 좋은 좌식 생활을 하시면서 그 비싼 소파는 왜 모시고 계십니까? 그 소파를 치우고 식탁을 놓으면 무릎 아프게 바닥에 앉았다 일어났다 할 필요 없이 편안하게 식사하실 수 있습니다. 물건은 사람을 위해 존재해야 합니다. 사람이 물건을 위해 불편을 감수하는 순간 그 물건은 더 이상 도구가 아니라 상전입니다. 여러분, 추억과 집착을 혼동하지 마십시오. 초등학교 때 자녀가 받아온 상장, 성적표, 어릴 때 입던 배냇저고리. 물론 소중합니다. 하지만 그걸 박스째로 다 끌어안고 있는다고 추억이 깊어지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먼지가 쌓이고 곰팡이가 슬어서 나중에는 만지기도 싫은 흉물이 됩니다. 정말 소중하다면 가장 의미 있는 것 딱 하나만 남기십시오. 사진으로 찍어서 스캔을 해서 디지털 앨범으로 만드십시오. 그리고 실물은 과감하게 놓아주세요. 물건이 사라진다고 해서 그 시절의 기억까지 사라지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물건에 가려져 있던 진짜 추억이 더 선명하게 떠오를 것입니다. 지금 당장 베란다 창고 문을 여세요. 그리고 그 물건들에게 월세를 청구해 보세요. 너 여기 있으려면 한 달에 10만 원씩 내라. 그럴 가치가 없는 물건이라면 지금 당장 퇴거 명령을 내리셔야 합니다. 그것이 내 집의 주권을 되찾는 첫걸음입니다. 비움은 상실이 아닙니다. 내 공간과 내 삶의 회복입니다. 자, 이제 머리로는 알겠는데 막상 몸이 안 움직이시죠? 도대체 뭐부터 어떻게 버려야 해? 막막하신 분들을 위해 누구나 쉽게 따라 할 수 있는 하루 30분 정리의 법칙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가장 쉬운 곳, 하지만 효과는 가장 확실한 곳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이제 마음의 준비는 되셨습니까? 그래, 나도 이제 좀 치우고 살자. 결심하셨다면 당장 어디부터 손을 대야 할까요? 의욕이 앞서서 한 번에 베란다 창고를 다 뒤집어 엎으려는 분들, 제발 멈추십시오. 그러다가는 반도 못 치우고 허리 나가고 몸살 나서 며칠 앓아 눕습니다. 그러면 에이, 다신 하나 봐라 하고 포기하게 되죠. 정리는 마라톤입니다. 하루에 딱 30분, 한 구역씩만 공략하는 게 성공의 비결입니다. 가장 쉽고 고민할 필요도 없는 곳부터 시작해야 버리는 맛을 알게 됩니다. 제가 그 순서를 딱 정해드리겠습니다. 1단계. 약통부터 비우십시오. 이건 고민할 거리가 아닙니다. 생존의 문제입니다. 서랍 열어보면 3년 전 감기약, 언제 받았는지 모를 피부과 연고, 색깔 변한 영양제들이 굴러다닐 겁니다.
이거 나중에 배 아플 때 먹으면 되지 않나? 천만의 말씀입니다. 유통기한 지난 약은 약이 아니라 독입니다. 여러분, 약 아까워하지 마십시오. 그거 먹고 탈나면 병원비가 더 듭니다. 처방받은 지 2주 넘은 가루약, 개봉한 지 6개월 넘은 연고, 유통기한 안 적힌 알약들. 지금 당장 종량제 봉투도 말고 근처 약국이나 보건소 폐의약품 수거함에 갖다 버리세요. 이것만 치워도 서랍 한 칸이 텅 비는 기적을 보실 겁니다. 시작이 반입니다. 2단계. 냉동실의 검은 봉지를 수색하십시오. 우리나라 어르신들 냉동실은 타임캡슐입니다. 검은 비닐봉지에 꽁꽁 싸매서 뭐가 들었는지 본인도 모릅니다. 이거 떡인가? 고기인가? 열어보고 냄새 맡아봐야 아는 것들. 죄송하지만 본인도 잊어버린 음식은 앞으로도 절대 안 드십니다. 기준을 정해드립니다. 검은 봉지에 쌓여 내용물이 안 보이는 것, 6개월 이상 손도 안 뗀 것. 이건 미련 없이 버리십시오. 음식물 쓰레기통으로 직행해야 합니다. 냉장고는 음식을 영원히 보관해주는 방부제 박스가 아닙니다. 거기도 세균이 삽니다. 냉장고를 비워야 신선한 제철 음식이 들어올 자리가 생기고 그래야 여러분 건강도 지켜집니다. 3단계. 옷장입니다. 여기가 제일 큰 산이죠. 이건 비싼 건데? 살 빠지면 입을 건데? 집에서 입으면 되는데? 이 세 가지 핑계가 옷장을 쓰레기통으로 만듭니다. 딱 잘라 말씀드립니다. 지난 1년간 사계절이 지날 동안 한 번도 안 입은 옷은 앞으로도 안 입습니다. 그 옷은 여러분과 인연이 다한 옷입니다. 살 빠지면 입겠다고요? 여러분, 살 빠지시면 기분 좋아서 새 옷 사 입으십니다. 그 헌 옷 절대 안 입습니다. 집에서 잠옷으로 입겠다고요? 그렇게 강등된 외출복들이 이미 서랍에 수십 벌 있지 않습니까? 집에서도 예쁘고 편한 옷 입으셔야지. 왜 다 늘어난 티셔츠에 보풀 일어난 바지만 입고 계십니까? 나를 초라하게 만드는 옷들은 과감하게 의류 수거함에 넣으십시오. 아직 쓸만하고 좋은 옷이라면 아름다운 가게 같은 곳에 기부하세요. 내 옷장에서 썩어가던 옷이 누군가에게는 따뜻한 새 옷이 되어 쓰이게 하는 것. 그게 진짜 물건의 생명을 살리는 일입니다. 4단계. 도저히 못 버리겠다면 임시 보관 박스를 쓰십시오. 그래도 정말 결정하기 힘든 물건들이 있습니다. 버리자니 아쉽고 두자니 짐이고 그럴 땐 박스를 하나 준비해서 망설임 박스라고 이름 붙이십시오. 그리고 고민되는 물건을 거기에 다 넣으세요. 박스 겉면에 오늘 날짜를 크게 적어서 베란다 구석에 두십시오. 그리고 딱 6개월 뒤에 그 박스를 보세요. 만약 6개월 동안 그 박스를 한 번도 열어보지 않았다. 그 안에 뭐가 들었는지 기억도 안 난다.
그럼 그땐 박스째로 열어보지도 말고 그대로 버리십시오. 6개월간 안 찾았다는 건 내 인생에 필요 없는 물건이라는 증거입니다. 이 방법 효과 만점입니다. 마음의 죄책감을 덜어주거든요. 마지막으로 좋은 것부터 쓰십시오. 찬장에 고이 모셔둔 고급 찻잔 세트, 손님 오면 쓴다고 아껴둔 수입 접시들. 도대체 그 귀한 손님은 언제 오십니까? 1년에 한두 번 오는 손님보다 매일 그 집에서 사는 나 자신이 가장 귀한 손님입니다. 오늘 저녁부터 당장 그 비싼 그릇 꺼내서 밥 담아 드시고 그 예쁜 찻잔에 차 한 잔 타서 드세요. 물건은 아끼면 똥 되지만 쓰면 추억이 됩니다. 자식들 물려줄 생각 마시고 여러분이 다 닳도록 쓰고 누리고 가시는 게 그 물건에 대한 예의입니다. 자식들도 나중에 우리 어머니가 이 찻잔 참 좋아하셨지 하고 기억하는 게 좋지. 포장도 안 뜯은 새 그릇을 보면 어휴, 한번 써보지도 못하고 가셨네 하고 마음만 아픕니다. 오늘부터 하루에 딱 30분입니다. 약통 하나, 서랍 한 칸, 옷장 한 줄. 쓰레기 봉투가 채워질수록 여러분의 마음은 깃털처럼 가벼워지실 겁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물건을 다 비우고 나면 마지막으로 남는 게 하나 있습니다. 바로 나의 흔적들입니다. 일기장, 사진 앨범, 내가 쓴 글들. 이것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리고 내가 떠난 뒤 나는 어떤 사람으로 기억되어야 할까요? 이제 정리의 마지막 단계, 어쩌면 가장 중요한 나의 흔적을 정리하는 이야기를 하려 합니다. 옷이나 그릇은 남이 써도 되지만 오직 나만이 간직해야 할 비밀스러운 물건들이 있지요. 일기장, 주고받은 편지들, 그리고 남들에게 보여주고 싶지 않은 나의 사적인 기록들입니다. 많은 분이 내가 죽으면 자식들이 알아서 태워주겠지라고 생각하십니다. 하지만 자식들에게 부모님의 일기장을 태우는 일은 부모님의 영혼을 태우는 것 같아서 차마 손 대기 힘든 고통입니다. 혹여나 그 일기장에 며느리 흉을 보거나 배우자를 원망하는 내용이라도 적혀 있다면 어떨까요? 남은 자식들은 평생 그 아픈 글자들을 가슴에 멍처럼 안고 살아가야 합니다. 나의 부끄러운 치부, 가족을 향한 원망, 굳이 알리지 않아도 될 비밀들. 이것들은 내가 살아있을 때 내 손으로 없애는 것이 자식들에 대한 마지막 예의입니다. 아름다운 기억만 남기기에도 그리움은 모자랍니다. 갈등의 불씨가 될 수 있는 기록들은 과감하게 태우거나 파기하세요. 그것이 떠나는 사람의 품격 있는 뒷모습입니다. 사진도 마찬가지입니다. 수천 장의 사진이 담긴 라면 박스들. 자식들이 그거 다 들여다보지 못합니다.
결국 짐이 되어 창고로 갑니다. 정말 소중한 사진이라면 내 인생의 하이라이트만 골라서 얇은 앨범 한 권으로 만드십시오. 그리고 나머지는 스캔해서 파일로 남겨주거나 과감히 정리하십시오. 우리 엄마 인생 참 아름다웠네 하고 한눈에 볼 수 있는 앨범 한 권. 그것이야말로 자식들이 대대로 물려받을 가보가 됩니다. 우리는 빈손으로 왔습니다. 갈 때도 빈손으로 가는 것이 순리입니다. 그런데 평생을 무엇을 그리 채우려고 아등바등 살았을까요? 내가 움켜쥐고 있던 그 많은 물건, 사실은 내 불안함과 욕심의 무게였을지도 모릅니다. 짐을 비우면 신기하게도 죽음에 대한 두려움도 조금 가벼워집니다. 이제 언제 떠나도 자식들에게 패 끼칠 일 없다는 안도감이 오늘 하루를 더 당당하고 홀가분하게 살게 해줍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먼 훗날 내가 떠난 뒤 자식들이 내 방 문을 열었을 때를요. 발 디딜 틈 없는 짐더미와 퀴퀴한 곰팡이 냄새, 처리해야 할 폐기물 때문에 한숨 쉬는 자식들의 모습을 상상해 보십시오. 가슴 아프지 않으십니까? 반대로 짐은 적지만 꼭 필요한 물건만 정갈하게 놓인 방. 창가엔 햇살이 들고 책상 위엔 자식들을 위해 남긴 따뜻한 편지 한 통이 놓여 있는 방. 자식들이 그 방에 들어와서 아, 우리 어머니 참 깔끔하고 지혜로운 분이셨지. 마지막까지 우리를 배려하셨구나 하며 물건 치울 걱정 대신 어머니의 온기를 느끼며 편안하게 추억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재산을 많이 물려주는 것만이 유산이 아닙니다. 자식들이 나를 떠올릴 때 짐스러운 존재가 아니라 아름다운 기억으로 남는 것. 그리고 내가 떠난 자리를 치우는 수고로움을 덜어주는 것. 이것이 돈으로도 살 수 없는 최고의 유산입니다. 오늘 날씨가 참 좋지요. 창문을 활짝 열고 묵은 먼지를 털어내기에 딱 좋은 날입니다. 지금 서랍 한 칸을 비우는 그 작은 손짓이 여러분의 노후를, 그리고 남겨질 가족들의 미래를 환하게 밝히는 등불이 될 것입니다. 두려워 마시고 아까워 마시고 바로 지금 비우세요. 비워진 그 공간에 행복과 평안이 깃들 것입니다. 지금까지 인생의 향기였습니다. 당신의 가벼워진 오늘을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